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예배드리는 여러분 심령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현대판 노아 방주로 불리는 에반 올마이티라는 제목의 영화가 있습니다. 영화의 줄거리는 대략 이렇습니다. 에반이라는 사람이 작은 도시의 방송국 앵커로 활동하다가 미국 하원 의원에 당선이 되어서 가족과 함께 워싱턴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이사한 첫날 아내가 잠든 사이 이 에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힘을 가졌습니다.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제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일을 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자기의 삶에 614라는 숫자가 계속해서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알람이 614, 알람 시계가 614를 가리킵니다. 또 일상생활 가운데 614라는 숫자가 계속 눈에 띕니다. 알고 보니까 614라는 그 숫자는 창세기 6장 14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너는 방주를 만들라. 하나님이 에반에게 주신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큰 소포가 왔는데 보니까 방주를 만들 수 있는 자재와 도구가 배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방주를 만들 수 있는 가이드북이 담겨 있습니다. 혼란스러웠습니다. 내가 어떻게 방주를 만드는가? 내가 기술도 없는데 어떻게 방주를 만들지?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또 말씀하십니다. 8월 22일 이 도시에 큰 홍수가 날 텐데 너는 빨리 방주를 만들어 사람들을 구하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믿고 그가 이제 방주를 짓기 시작합니다. 방주를 만들려고 하자 사람들이 조롱을 합니다. 비웃습니다. 정신병자라고. 그런데 이상한 것은 방주를 짓기 시작하자 동물들이 쌍을 지어서 방주를 짓는 그 주변으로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흔들리죠. 정말 노아의 방주처럼 이 땅에 홍수가 일어나는가? 그렇게 흔들리던 사람들도 다시금 정신 차리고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겠는가? 그러면서 에반을 정신병자라고 그렇게 조롱하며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마침내 방주가 완성되었습니다.
자기에게 온 그 동물들을 방주에 다 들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8월 22일 하나님이 홍수가 난다고 했던 그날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하늘을 쳐다봅니다. 비가 내리겠지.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도시 상류에 있는 댐의 둑이 무너지면서, 부실공사로 그 댐의 둑이 무너지면서 큰 홍수가 일어나게 됩니다. 홍수가 일어나자 사람들이 다시금 에반이 지은 그 방주로 달려와서 방주에 올라타고 도시는 물바다가 되는 가운데 방주에 탄 시민들이 구원을 얻게 되었다. 그래서 에반의 방주는 댐의 붕괴로 인하여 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다. 그런 스토리가 그 영화의 줄거리입니다. 여러분이 에반 주인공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느 날 갑자기 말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사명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과 사명을 주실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요즘 일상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이 묵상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으셨을 텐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사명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응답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순종하십니까? 감당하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순종하지 못하고 그렇게 미적미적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유명한 창세기 6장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시는 말씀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배를 만들라고, 방주를 만들라고, 내가 너를 통하여 방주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리라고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심판의 말씀과 구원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일까? 먼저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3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아멘. 오늘 여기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노아를 개인적으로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신 그런 경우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 경고하며 사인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의 죄가 가득하다, 세상의 죄가 가득하다, 악이 가득하다 끊임없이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한 사람, 노아 한 사람만이 믿음의 사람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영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육신이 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은 잃어버리고 믿음은 잃어버리고 영성은 잃어버리고 세상의 욕망에만 매달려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노아 한 사람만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끝날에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내가 끝날을 보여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끝날이 무엇입니까? 우주적 종말, 온 세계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날, 개인적인 종말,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감하는 날, 그것이 끝날입니다. 오늘 그 끝날이 이르렀으니 내가 심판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죄가 가득하여 세상의 죄악이 가득하여 내가 심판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너는 그 끝날을 준비하라. 이것이 오늘 노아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셨던 그 말씀 속에 나와 우리 가정을 위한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일까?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십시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끝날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그 날을 준비하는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시의 사람들의 죄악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 죄악된 세상을 물로 심판하는 동시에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서 노아를 통하여 구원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계획, 심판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우리가 믿고 그 구원 계획 아래 끝날을 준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 노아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말씀 속에 담겨 있는 끝날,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 세상에 속한 사람, 육신에 속한 사람은 그 끝날이 어떤 날입니까? 그 끝날은 심판의 날이고 멸망의 날입니다. 그런데 노아와 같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끝날은 어떤 날입니까? 그날은 구원의 날입니다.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그 믿음으로 끝날을 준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았다. 예수님께서 노아와 그 시대의 사람들, 노아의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신 내용이 신약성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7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먹고 마시는 일에 늘 관심을 갖고 살았다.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에 늘 관심을 갖고 살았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노아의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관심보다는 먹고 마시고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 관심이 더 많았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보다는 자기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욕망과 유혹에 더 기웃거리며 사는 그런 인생들이었다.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경고하십니다. 그러면서 노아를 보라는 것입니다. 노아는 끝날을 준비하는 인생이었다. 노아는 심판과 구원을 준비하는 인생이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에 쓰임받는 그런 인생이 되었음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것, 우리 일상 가운데 늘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가지고 계신 계획에 대하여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당시의 사람들처럼 하나님 관심 없고 말씀 관심 없고 경고에 관심 없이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면서 자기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자기가 마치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그 시대의 사람 같지 않게 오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일 줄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심판을 준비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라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세상의 끝날 심판을 준비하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끝날에 우리가 구원받는 하나님 앞에서의 새 역사를 이루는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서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미 우리가 보았던 창세기 6장 9절 말씀처럼 노아의 믿음으로 살면 됩니다. 노아는 어떤 믿음이었다고요? 그는 의인이었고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다. 의인이 뭐예요? 죄 없는 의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믿음으로 살았고 완전한 자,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말씀에 대하여 끝까지 온전히 지키려고 몸부림 쓰면서 힘쓰는 인생을 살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보다 앞서가지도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도 않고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이 가시는 방향대로, 하나님이 가시는 속도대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삶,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삶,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노아의 믿음의 인생이었고 우리가 그와 같이 노아와 같은 믿음의 인생을 살아갈 때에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인생, 하나님의 그 심판의 날에 구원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노아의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 14절 말씀 보십시오. 제가 봉독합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방주의 소재는 고페르 나무입니다. 방수 기능이 좋은 단단한 나무, 그 나무로 방주를 지어라. 그 안에 칸들을 막아라. 짐승들이, 동물들이 둥지를 틀 수 있도록 칸을 막아라. 배가 파도에 휩쓸려서 모든 짐승들이 한 곳에 쏠리지 않도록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칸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 끝부분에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방수 처리를 하라는 거예요. 방수칠을 하라는 거예요. 15절 보십시오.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하나님이 아주 구체적으로 크기를 정해 주셨어요. 규빗이라는 것은 남자 장정의 팔꿈치에서부터 손끝까지의 길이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45cm 정도, 그것이 1규빗입니다. 오늘 방주의 크기를 오늘의 수치로 환산해 본다면 이런 거예요. 방주는 길이가 약 135m, 너비는 한 23m, 높이는 14m 정도의 지금으로도 굉장히 큰 배입니다. 그 큰 배를 만들어라. 그리고 여기 16절에 보면은 하늘에 창을 내라, 하늘 위쪽에 창을 내라, 문은 옆쪽에 놔라. 그리고 그 안의 구조는 3층 구조로, 상중하 3층 구조로 만들라. 하나님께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 자재며 구조며 또 크기며 규모며 치수에 대하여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내 방법대로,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는 이 방법과 수치대로 방주를 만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면 배를 만들라고 할 때에 노아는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배를 만드는 기술을 의지하여 인간적인 방식으로 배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배를 만드는 것처럼, 보통 사람들이 배의 구조를 갖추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배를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배로는 홍수 1년 동안 홍수를 견디지 못한다. 그 정도의 규모라면 모든 생물들 쌍으로 구원하는 일에 감당하지 못한다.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방법대로 배를 만들라는 거예요. 여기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만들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만들라. 인간의 생각이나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이 어려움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만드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제시하는 방법을 놓치지 말고 그 방법대로 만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노아의 방주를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 테바라고 합니다. 방주가 테바예요. 이 테바라는 말이 출애굽기에 또 한 번 나옵니다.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 요셉이 애굽으로 이주한 다음에 가족들이 오지요. 그리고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왕성해집니다. 많아집니다. 그래서 애굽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에 태어나는 모든 남자아이들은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려요. 그때에 어느 가정의 남자아이가 태어났어요. 3개월 동안 숨기고 있다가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 거기에 남자아이를 넣어서 나일강에 띄웁니다. 그 아이가 누구입니까? 모세입니다. 그때 사용된 갈대 상자라는 이 말이 테바입니다. 그러니까 큰 테바는 노아의 방주고 작은 테바는 모세를 담고 있었던 갈대 상자예요. 근데 이 테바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배는 배인데 동력 장치가 없어요. 보통 배를 만든다면 이 배를 움직일 수 있도록, 방향을 잡을 수 있도록 키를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동력 장치를 만들어요. 돛을 달죠. 그래서 바람에 영향을 받아서 배가 움직이게 한다든지, 노를 달아서 사람이 노를 저어서 배가 움직이게 한다든지, 그런 동력 장치가 있는데 오늘 노아의 방주도 그리고 모세를 담고 있었던 갈대 상자도 이 테바는 동력 장치가 없어요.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동력 장치가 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힘이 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움직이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노아의 방주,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인간의 방법이 아니다. 내 생각이 아니다. 내 기술이 아니다. 내 방법대로 만들라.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신 방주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 나름대로의 방주를 만듭니다. 내 인생의 방주를 만들어요. 그리고 내가 방향을 정하고 내가 동력이 되어서 내 힘과 지식과 경험을 동원해서 내 인생을 바른 방향으로 아름다운 곳, 행복한 곳으로 이끌어 가려고 해요. 우리 가정도, 내가 속한 일터도, 내가 속한 공동체도 큰 방주를 만들어서 거기에 동력 장치를 달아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고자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제시하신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주, 하나님의 방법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 되지 말고 하나님이 주인 될 수 있도록, 내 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주인이 되는 그런 인생이 되고 공동체가 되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주, 하나님의 방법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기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것만 감당하고 가장 중심되는 방법은 내가 정하리라, 내가 이루리라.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광야에서 성막을 지을 때에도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맡기지 않으셨어요. 성막의 구조와 크기는 하나님이 다 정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구조로, 이런 자재로 이렇게 성막을 만들라. 지성소와 성소를 구별하라. 그리고 언약궤는 어느 곳에 놓아라. 하나님이 성막을 만들 때도 딱 정해놓으셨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에도 크게 짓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성전의 규모를 딱 정해주셨어요. 크기는 이렇게, 구조는 이렇게, 그리고 자재는 이렇게. 하나님이 성전을 지을 때도 하나님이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때로는 인간적인 야망 때문에 영웅 심리로 내가 영웅이 되고자 크게 만들고 싶은 그런 욕망에 빠지지 않도록, 때로는 내가 그냥 작게 형식 지뢰하듯이 그냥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지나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형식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라는 거예요. 구약의 여러 왕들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던 왕 가운데 대표적인 왕이 사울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입니다. 부름받았을 때는 그렇게 겸손했던 사울 왕인데 하나님의 버림을 받아요. 왜 하나님의 버림을 받게 되었는지 아세요? 사무엘상 13장에 보면은 블레셋과 전쟁하기 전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전쟁 나가기 전에 예배드리고 기도해야 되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아직 오지 않는 거예요. 마음이 다급한 사울 왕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제사를 집리하지 뭐. 내가 제사를 드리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건 악한 일이다. 그러면서 사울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아말렉과 전쟁을 합니다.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전쟁에 나아가서 아무리 좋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건드리지 말아라. 동물들은 다 죽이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사울왕이 전쟁에 나가보니까 좋은 양들이 있어요. 소가 있어요. 그것을 구별하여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왜 죽이지 않았느냐고 했을 때에 사울왕이 이러잖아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하여, 이 아까운 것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하여 내가 남겨두었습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15장 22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맞추어 살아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방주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세워지는 역사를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리라고. 세상의 어떤 양식이 아니라 방식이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리라고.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겠다고, 예수님의 영, 성령님의 영을 통하여 부흥의 역사를 이루고 생명의 역사를 만들겠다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가정을 세울 때에도 교회를 세울 때에도 일터와 내 인생을 하나의 큰 방주로 세울 때 하나님이 제시하신 방법에 맞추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인생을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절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끝절 22절 보겠습니다. 22절 함께 봉독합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여 준행하였다. 다 준행하였다. 온전히 순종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을 받을 때부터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수십 년 걸렸어요. 그 오랜 시간 동안 방주를 짓는 과정 가운데 쉽게 순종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순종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오늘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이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시면서 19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시죠. 세상에 나아가서 네가 동물들, 짐승 쌍으로 암수 한 쌍씩 이 방주로 이끌어들여서 생명을 보존케 하라. 여러분, 이건 얼마나 어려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지금 방주를 지으면서 나가서 짐승을 잡아오라는 거예요. 방주로 들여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 저 못해요. 아, 내 능력으로는 안 돼요. 아니, 짐승을 잡아와도 암수 구별은 어떻게 합니까? 저 못해요. 만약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를 들기 시작한다면요, 끝도 없어요. 저는 이 일 할 수 없습니다. 저 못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아이고 저 못합니다. 저 말을 못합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나이가 많습니다. 저 지금 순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핑계댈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에 끝까지 들어보세요. 19절에 암수 한 쌍씩 들여다가 방주에서 생명을 보존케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친히 네가 둘씩 내게로 나아오게 하리라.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리라. 내가 하리라. 내가 할 테니 너는 순종하는 믿음과 자세만 갖추면 돼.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어이구, 저 땅끝까지 못 가요. 저 땅끝까지 못 가요. 그냥 내 동네에서만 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을 주실 때 순종하고자 하는 믿음과 자세만 있다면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어. 이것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이 노아에게 주신 말씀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주시는 메시지, 방주를 만들라고 하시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을 낭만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반대로 영웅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순종함으로 인하여 내 이름이 높아지리라, 순종함으로 내 이름을 날리리라. 여러분, 그럴 수 없어요. 그냥 순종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당하는 것뿐입니다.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뿐이에요. 만약 노아가 이 배를 만들어서 내가 온 세상을 구원하겠다는 마음을 가졌다면 끝까지 순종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그냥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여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믿음의 사람 노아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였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얼굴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믿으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루하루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면서 방주를 짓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은 인생이 되었다. 오늘 이 시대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만났습니다. 위기는 위험한 일이기도 하지만, 위험한 상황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은혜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쓰임받을 기회도 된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노아처럼 하나님, 이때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말씀 가운데 순종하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에반 올마이티 영화에 보면은 중간에 이런 장면이 나와요. 자기 남편 에반이 계속 방주를 만든다고 그렇게 지금 막 일을 벌리고 있는데 그의 아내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남편이 정신 나간 사람 같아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그 아내를 하나님이 만나 주십니다. 웨이터로 분장하여 식당에서 그 아내를 만나 주시고 그 아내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인내를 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인내를 주시겠습니까? 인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누가 용기를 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마음속에 용기를 주시겠습니까? 용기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까? 누가 사랑을 달라고 하면 갑자기 아내를 사랑하고 싶어요, 남편을 사랑하고 싶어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사랑할 수 있는 기회와 상황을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회를 주셔서 그 기회 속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평안할 수 있도록, 인내할 수 있도록, 말씀 가운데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계속 은혜를 베푸신다. 여러분, 오늘 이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노아처럼 배를 만들어야 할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방법이 아니라 내가 제시한 방법대로 믿음의 방법으로 내 인생의 방주를 만들어라. 내 가정의 방주를 만들어라. 내 교회의 믿음의 방주를 만들어라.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하시는 메시지입니다. 구원의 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은혜의 때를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감당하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노아와 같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뜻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